여러분이 생각하는 이천이십사 년 최고 수익을 올린 트로트 스타는 누구인가요? 과연 당신의 선택이 이 리스트에 포함될까요? 깜짝 놀라만한 수익과 압도적인 팬층을 자랑하는 트로트 스타들. 이천이십사 년 이들의 놀라운 성공 이야기를 통해 트로트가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지금부터 올해 이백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린 최고의 트로트 아티스트 탑 칠을 만나봅니다. 탑 칠 안성훈, 이천이십사 년 이백억 원 수익의 새로운 강자. 이천이십사 년 안성훈은 트로트계의 숨은 보석에서 확실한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백이십억 원이라는 놀라운 수익은 단순히 운이 아닌 그의 노력과 음악적 재능의 결실임을 증명합니다. 안성훈의 매력은 그의 부드럽고 감미로운 목소리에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사람의 마음을 울리며 단순한 음악을 넘어선 감동을 선사합니다. 특히 별표 별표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발매된 그대라서 행복합니다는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오래 머무르며 대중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곡은 사랑과 이별을 주제로 한 발라드풍의 트로트로 안성훈 특유의 감성을 완벽히 녹여냈습니다. 발매 후 첫 주에만 백만 다운로드를 기록하며 올해의 트로트곡 후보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공연과 방송 활동으로 인기 상승. 안성훈의 성공은 음원 판매만이 아닙니다. 그의 전국 콘서트 투어는 모든 좌석이 매진되는 기록을 세웠고 이를 통해 약 백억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공연에서는 노래뿐 아니라 관객과 소통하는 능력이 돋보였습니다. 팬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고 무대 위에서 재치있는 멘트를 던지며 매 순간을 즐기는 그의 모습에 팬들은 더욱 열광했습니다. 또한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그의 유머 감각과 따뜻한 인간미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인기 프로그램 트로트 대세들에 고정 출연하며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더 넓은 연령층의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안성훈은 올해 네 개의 주요 광고 모델로 발탁되며 그의 브랜드 가치를 한 단계 높였습니다. 특히 한 음료 브랜드 광고에서 보여준 청량한 매력은 제품 판매량 증가로 이어지며 광고업계에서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안성훈의 성공 뒤에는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성실함이 있습니다. 그는 매일 꾸준히 연습하며 자신의 목소리를 갈고 닦는 것은 물론 팬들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시합니다. 팬들과의 만남에서는 항상 진심 어린 감사의 말을 전하며 팬들이 보내준 사랑에 보답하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안성훈은 단순히 현재의 성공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는 이미 이천이십오 년을 목표로 새로운 앨범을 준비 중이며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깊게 담아낼 예정입니다. 또한 해외 진출에 대한 계획도 언급하며 글로벌 무대에서도 트로트를 알리고자 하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안성훈은 이백억 원의 수익을 기록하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강자로 떠올랐습니다. 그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한 스타의 이야기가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진심이 만들어낸 기적과도 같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육 위를 차지한 그 스타를 함께 만나보시죠. 탑 육 송가인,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트로트 여왕. 이천이십사 년 송가인은 여전히 트로트 여왕으로 군림하며 이백오십억 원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그녀의 독보적인 매력과 탄탄한 실력이 돋보이는 한 해였습니다. 별표 별표, 전통을 품고 현대를 노래한다. 별표는 평가를 받는 송가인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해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다른 트로트 스타들과 차별화된 독특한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전통 국악을 기반으로 한 트로트를 선보이며 클래식한 멜로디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합니다. 올해 초 발매된 달빛 아래의 사랑은 전통악기의 선율과 송가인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가 어우러져 대중을 매료시켰습니다. 이 곡은 발매 후 이 주 연속 음원 차트 일 위를 차지하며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만약 안성훈이 대중의 일상에 스며드는 친근함을 보여줬다면 송가인은 전통의 깊이를 현대적으로 해석하며 감동을 선사합니다. 별표 별표, 국악과 트로트를 함께 노래할 수 있는 가수는 송가인이 유일하다. 별표 별표라는 평가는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송가인의 콘서트는 문화 공연이라 불릴 정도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자리가 아니라 전통 문화와 현대적 감각이 어우러진 한편의 대서사시였습니다. 특히 올 칠월 개최된 달빛 콘서트는 전통 한복을 입은 송가인이 국악기를 활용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안겼습니다. 이 콘서트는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약 백십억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송가인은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 활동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인기 예능 프로그램 내일은 트로트왕에서 멘토로 출연하며 신예 트로트 가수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따뜻한 말투와 진심 어린 조언은 시청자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고 프로그램의 평균 시청률을 십오 퍼센트 이상 끌어올리는 데 기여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다큐멘터리 프로그램 우리 가락, 우리 소리를 통해 전통음악의 아름다움을 소개하며 음악 외적인 부분에서도 영향력을 확장했습니다. 송가인의 이미지는 신뢰와 품격을 상징합니다. 그녀는 올해 화장품, 한식 브랜드, 건강식품 등에서 총 여섯 개의 광고 모델로 활약하며 광고업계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전통 이미지를 강조한 건강식품 광고는 매출을 백오십 퍼센트 증가시키며 송가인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송가인은 현재의 성공에 만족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녀는 올해 말 전통 가락을 기반으로 한 글로벌 앨범을 발표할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이를 통해 세계 무대에 한국의 전통과 트로트를 알리고자 합니다. 안성훈이 성장하는 스타라면 송가인은 이미 확고한 왕좌를 지키는 스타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항상 새로움을 추구하며 팬들에게 더 나은 음악과 무대를 선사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사 년 송가인은 트로트가 단순히 과거의 음악이 아닌 현재와 미래를 아우르는 음악 장르로 자리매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다음은 오 위를 차지한 주인공입니다. 점점 더 흥미진진해지는 순위를 놓치지 마세요. 탑 오 정동원, 차세대 트로트 스타의 화려한 도약. 이천이십사 년 정동원은 트로트계의 가장 주목받는 차세대 스타로 자리 잡으며 총 이백팔십억 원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대중의 사랑을 받았던 그는 이제 트로트의 미래를 책임질 황금 막내로 확실히 자리매김했습니다. 정동원의 가장 큰 강점은 세대를 아우르는 매력입니다. 십 대임에도 불구하고 성숙한 감성과 깔끔한 가창력으로 중장년층 팬들을 사로잡는 동시에 또래 친구들과 젊은 세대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 발매된 내 꿈은 너야는 그의 성장과 음악적 깊이를 보여준 대표작으로 발매 직후 삼백만 다운로드를 기록하며 올해 가장 많이 스트리밍된 트로트 곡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곡은 전통 트로트 리듬에 현대적인 편곡을 더해 정동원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완벽히 담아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만약 송가인이 전통의 아름다움을 전했다면 정동원은 트로트를 현대적이고 친근하게 풀어내며 젊은 세대와 전통 음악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전국 투어 콘서트 동원과의 약속은 그의 진가를 확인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오만석 규모의 서울 공연장은 티켓 오픈 십 분 만에 매진되며 그의 폭발적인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특히 그의 콘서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선 엔터테인먼트 쇼로 평가받습니다. 피아노 연주, 댄스 퍼포먼스, 팬들과의 소통 시간이 어우러지며 관객들에게 완벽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를 통해 정동원은 공연으로만 백오십억 원의 수익을 올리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또한 그는 올해 처음으로 일본과 동남아시아 팬미팅을 개최하며 글로벌 팬덤 확장에 성공했습니다. 일본 팬미팅에서는 그의 트로트 곡이 일본어로 번역되어 부르기도 했으며 이로 인해 일본 트로트 차트에서도 상위권에 오르는 등 국제적인 주목을 받았습니다. 정동원은 올해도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는 청춘의 트로트라는 프로그램에서 젊은 트로트 가수들과의 협업 무대를 선보이며 한층 성숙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의 꾸밈없는 순수함과 따뜻한 성격은 시청자들에게 힐링의 아이콘으로 자리잡게 했고 프로그램 시청률을 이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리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정동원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새로운 트렌드를 창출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의 다양한 장르를 접목하며 전통과 현대를 자연스럽게 융합합니다. 현재 그는 한국의 전통음악을 알리는 K-트롯 글로벌 프로젝트의 주인공으로 발탁되어 세계 시장을 겨냥한 앨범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앨범은 한국 전통악기와 K-팝 스타일을 조화시킨 혁신적인 음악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목표는 단순하지 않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트로트는 저에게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한국의 정서를 담아낸 소중한 문화입니다. 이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것이 제 꿈입니다. 이백팔십억 원의 수익은 단순히 그의 인기를 증명하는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트로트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정동원, 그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다음 주인공인 사 위 스타는 또 어떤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기대해주세요. 탑 사 박서진, 독보적 목소리로 트로트계를 장악하다. 이천이십사 년 박서진은 독특한 목소리와 폭넓은 활동으로 총 삼백억 원의 수익을 기록하며 트로트 스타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그는 매력적인 음색과 무대 장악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끊임없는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강렬하면서도 부드러운 음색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노래는 감정을 깊게 전달하며 듣는 이의 마음을 움직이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발표된 대표곡 운명의 노래는 전통 트로트 리듬과 현대적인 편곡이 어우러진 곡으로 발매 후 삼 일 만에 삼백오십만 다운로드를 기록하며 대중적 인기를 얻었습니다. 특히 이 곡은 애절한 가사와 박서진의 독보적인 목소리가 완벽히 조화를 이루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박서진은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전국 투어 콘서트와 소규모 공연을 통해 팬들과 꾸준히 만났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팬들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며 매 공연마다 새로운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서울, 부산, 대구 등 전국 각지에서 열린 콘서트는 모두 매진 사례를 기록했고 이를 통해 백팔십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소규모 공연에서도 그의 열정적인 무대와 팬들을 향한 진심이 돋보였고 관객들은 박서진의 음악과 이야기에서 깊은 위로와 감동을 받았습니다. 박서진은 방송 활동에서도 뛰어난 존재감을 발휘했습니다. 특히 그는 트로트 레전드의 귀환이라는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며 선배 트로트 가수들과의 협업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박서진은 자신의 음악적 역량뿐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을 발산하며 시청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방송을 통해 그는 무대 위 카멜레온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대중에게 더욱 친숙하게 다가갔습니다.
박서진은 올해 다섯 개의 광고 캠페인에 참여하며 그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자동차 광고에서 선보인 그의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은 큰 화제를 모았고 해당 브랜드의 판매량이 급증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박서진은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팬들과 음악을 대합니다. 그는 매일 새로운 곡을 연구하며 자신의 음악에 더욱 깊이를 더하기 위해 끊임없이 연습합니다. 또한 팬미팅과 온라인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지속하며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박서진은 단순한 스타가 아닌 음악과 무대를 사랑하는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이미 내년 초 발매 예정인 신곡 작업에 몰두하고 있으며 더 많은 무대에서 팬들과 만날 것을 약속했습니다. 삼백억 원이라는 기록은 그의 노력과 대중의 사랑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박서진은 앞으로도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며 계속해서 팬들과 함께할 것입니다. 다음은 삼 위를 차지한 주인공입니다. 그 놀라운 성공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 탑 삼 이찬원, 안정적인 성장으로 트로트계의 중심에 서다. 이천이십사 년 이찬원은 다양한 방송 활동과 꾸준한 음악 활동으로 총 삼백오십억 원의 수익을 올리며 트로트 스타로서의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대중성과 실력을 겸비한 아티스트로 평가받으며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이천이십사 년 다수의 인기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방송계의 중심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그가 진행하는 찬또의 음악다방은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매주 기다려지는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는 신인 가수들과의 협연, 팬들과의 소통, 트로트 역사 소개 등 다채로운 콘텐츠를 선보이며 방송 진행자로서의 재능을 발휘했습니다. 프로그램은 평균 시청률 십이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또한 그는 대형 예능 프로그램 트로트 챌린지의 고정 패널로 활약하며 특유의 유쾌하고 진솔한 매력을 선보였습니다. 방송을 통해 그는 친근한 이미지로 대중들에게 다가가며 폭넓은 팬층을 형성했습니다. 이찬원은 꾸준히 새로운 음악을 발표하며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발매된 내 곁에 머물러줘는 애절한 가사와 감미로운 멜로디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곡은 발매 첫 주에만 이백만 다운로드를 기록하며 트로트뿐 아니라 발라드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찬원의 음색과 감정 표현은 곡의 메시지를 한층 더 돋보이게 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이찬원은 올해 여러 대규모 음악 이벤트와 팬미팅을 개최하며 팬들과의 만남을 지속했습니다. 특히 서울과 부산에서 열린 이찬원의 별빛 콘서트는 티켓 판매 오픈과 동시에 매진되며 약 백칠십억 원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그의 공연은 화려한 무대 연출과 함께 팬들과 직접 소통하는 코너가 돋보였습니다. 공연 중간중간 이찬원은 관객들과의 대화를 통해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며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을 형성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찬원은 총 여덟 개의 광고 캠페인에 참여하며 그의 대중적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특히 한 유명 식음료 브랜드의 모델로 활동하며 제품 매출을 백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시키는 등 이찬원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광고에서 보여준 그의 밝고 친근한 이미지는 다양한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찬원은 자신의 성공을 항상 팬들과의 교감 덕분이라고 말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는 정기적으로 팬미팅을 개최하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찬원은 꾸준한 활동과 진정성으로 트로트의 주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내년 상반기 새로운 앨범을 준비하며 트로트의 매력을 더욱 널리 알릴 계획입니다. 또한 후배 가수들과의 협업 프로젝트를 통해 트로트의 발전을 도모하고자 하는 포부도 밝혔습니다. 삼백오십억 원의 수익을 기록하며 성공적인 한 해를 보낸 이찬원. 그의 음악과 행보는 트로트 팬들에게 여전히 큰 기대와 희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 위를 차지한 주인공입니다. 놓치지 말고 확인하세요. 탑 이 영탁, 다재다능한 트로트 스타의 위엄. 이천이십사 년 영탁은 트로트의 경계를 넘나드는 활동으로 사백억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기록하며 그 이름값을 확실히 증명했습니다. 음악적 역량뿐 아니라 예능, 광고, 사업까지 다방면에서 활약하며 트로트계의 대표적인 올라운더로 자리 잡았습니다. 영탁은 이천이십사 년에도 계속해서 트로트 히트곡을 탄생시키며 대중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의 신곡 다시 한번 사랑해는 발매와 동시에 음원 차트 일 위를 석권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전성기를 이끌었습니다. 이 곡은 전통 트로트의 감성과 현대적 리듬을 완벽히 결합한 곡으로 젊은 층에게도 높은 인기를 끌며 다운로드 수 오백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또한 그의 라이브 퍼포먼스는 다른 아티스트와 차별화되는 매력을 선보였습니다. 영탁 특유의 파워풀한 보컬과 무대 위에서의 에너지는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영탁의 별표별 이공이사 월드투어 탁월한 순간은 트로트 가수로서 이례적인 규모로 진행되었습니다. 서울, 뉴욕, 도쿄 등 열 개 도시에서 개최된 이 투어는 모든 공연이 매진 사례를 기록하며 전 세계 팬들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알렸습니다. 특히 뉴욕 공연에서는 현지 관객 삼만 명을 동원하며 트로트가 글로벌 음악으로 자리 잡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투어는 총 이백오십억 원의 수익을 올리며 이천이십사 년 영탁의 성공을 견인한 주요 활동 중 하나였습니다.
영탁은 올해만 열 개 이상의 광고 캠페인에 참여하며 광고계의 블루칩으로 불렸습니다. 그는 의류, 자동차, 식음료 등 다양한 브랜드의 모델로 활동하며 브랜드 매출 상승에 기여했습니다. 특히 한 스포츠 음료 광고에서 보여준 그의 유쾌한 매력은 소비자들에게 큰 인상을 남기며 제품 인지도와 매출을 동시에 끌어올렸습니다. 영탁은 예능 프로그램 트로트 빅스타 대격돌에서 메인 엠씨로 활약하며 그의 다재다능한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그의 센스 있는 진행과 재치 있는 입담은 프로그램의 높은 시청률을 견인했으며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더 넓은 대중에게도 사랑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영탁은 단순히 음악 활동에만 그치지 않고 트로트를 기반으로 한 다양한 비즈니스에도 도전했습니다. 그는 올해 탁주 브랜드를 론칭하며 전통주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이 브랜드는 출시 후 한 달 만에 백만 병 판매를 기록하며 전통주에 대한 관심을 환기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영탁은 팬들과의 소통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는 팬미팅, 라이브 방송, 에스엔에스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직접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끊임없이 그들과 함께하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사 년 영탁은 단순히 인기 가수로서가 아니라 트로트의 확장성을 보여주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내년에 더욱 다채로운 활동을 통해 트로트를 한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무대에서도 사랑받는 장르로 성장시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사백억 원의 수익은 영탁의 노력과 대중의 사랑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트로트의 매력을 세계에 알리려는 그의 끝없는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이제 남은 단 한 명, 일 위의 주인공을 만나보실 시간입니다. 과연 누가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자리에 올랐을까요? 탑 일 임영웅, 트로트의 황제로 등극하다. 이천이십사 년 임영웅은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트로트계의 정상에 올랐습니다. 그는 올해 팔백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기록하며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임영웅의 이천이십사 년은 그의 별표 별표 월드투어 히어로 타임으로 시작되었고, 이 투어는 트로트 역사에 남을 기록을 세웠습니다. 서울에서 시작해 뉴욕, 런던, 시드니 등 전 세계 열다섯 개 도시를 돌며 총 백만 명의 관객을 동원했습니다. 특히 서울에서 열린 고척 스카이돔 공연은 단 한 시간 만에 전석이 매진되었으며 공연 당일에는 팬들이 공연장을 가득 메워 트로트계의 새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의 월드투어는 총 오백억 원의 수익을 기록하며 이천이십사 년 임영웅의 성공을 대표하는 성과가 되었습니다. 임영웅은 신곡 사랑은 너의 이름으로 또 한 번 음원 차트를 휩쓸었습니다. 이 곡은 발매 첫 주에만 육백만 다운로드를 기록하며 올해 가장 사랑받은 트로트 곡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자신의 삶과 감정을 투영하며 위로를 받았고, 이는 임영웅의 음악이 가진 특별한 힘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또한 그의 앨범 히어로는 이천이십사 년 동안 백이십만 장 이상 판매되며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임영웅은 이천이십사 년 동안 스무 개 이상의 광고 캠페인에 참여하며 브랜드의 신뢰도와 매출을 크게 끌어올렸습니다. 그는 자동차, 패션, 뷰티, 건강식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광고주들에게 별표 별표, 임영웅 효과, 별표 별표를 입증했습니다. 특히 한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와의 협업 캠페인은 그의 이미지를 한층 더 현대적으로 부각시키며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임영웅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입니다. 그는 매 공연마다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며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팬들과 자주 교류합니다. 또한 팬들과의 유대를 강조하기 위해 개최된 히어로 팬페스트는 전석 매진되었고 이 행사는 수익을 전액 기부하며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기도 했습니다. 임영웅은 단순히 국내에서의 인기에 머물지 않고 트로트를 세계로 알리는 데에도 앞장섰습니다. 그는 올해 미국과 유럽을 포함한 글로벌 음악 시장에 도전하며 전통 한국 음악의 매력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특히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열린 특별 공연은 그의 글로벌 팬덤을 확인할 수 있는 자리였으며 공연 영상은 이억 뷰를 기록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임영웅은 음악, 무대, 팬들과의 관계에서 완벽함을 추구하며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저의 음악과 무대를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트로트가 전 세계에서 사랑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팔백억 원이라는 압도적인 수익은 그의 노력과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임영웅은 이천이십사 년 트로트의 황제로서 그리고 한국 음악계의 중심인물로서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위치에 섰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트로트의 화려한 성장을 이끈 모든 아티스트들에게 박수를 보내며 앞으로도 이들이 만들어갈 음악과 이야기를 기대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트로트는 그 어느 때보다 화려한 한 해를 보냈습니다. 소개된 아티스트들의 성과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트로트가 세대를 넘어 사랑받는 장르로 자리매김했음을 보여줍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올해 최고의 트로트 스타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함께 이야기하며 트로트의 매력을 나눠봅시다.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우리의 추억과 감정을 담은 소중한 문화입니다. 앞으로도 이 감동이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제 유튜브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큰 응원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